엠폭스, 이번 초기 대응에 실패하면 전 세계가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엠폭스에 대해 국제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언했는데요. 이는 전 세계 침체를 불러일으켰던 이천이십 년 당시의 바이러스와 동일한 수준으로 최고 수준의 보건 경계태세입니다. 이십이 년 이후 전 세계 엠폭스 확진자는 십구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이십삼 년 말 이후 한동안 감염자가 없었던 국내에서도 다시 엠폭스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국내에도 큰 긴장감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엠폭스에 대한 이슈와 관련 기업들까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원숭이 두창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바이러스 감염병입니다. 급성발열 발진성 질환으로 발진이 가장 두드러진 증상인 바이러스인데요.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마마라고 불리던 천연두와 매우 유사한 바이러스입니다. 천연두는 한 차례 완전 박멸을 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비슷한 성질을 가진 원숭이 두창은 관심도가 높지 않았었는데 상황이 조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원숭이 두창은 전염성 자체는 높지 않고 직접 피부를 접촉해야 전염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지만 최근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되기 시작하면서 전염 구조의 변화와 치명률에 대한 우려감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는 경우 대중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감염병이 발생할 경우에 산업 구조의 변화라던가 성장 속도가 가팔라지는 기업들이 발생하는 만큼 이번 엠폭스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원숭이 두창이 여러 국가에서 확산되면서 실제 주식시장에도 초기 반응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헬스케어와 제약기업의 주식이 상승했고 원숭이 두창의 확산이 확인되면서 감염병 치료제 및 백신을 개발하는 헬스케어 및 제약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특히 원숭이 두창 치료제나 백신 개발에 참여하는 기업들의 주식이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는데요. 이러한 기업들은 정부의 지원과 연구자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추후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보여졌던 부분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여행 및 관광 산업의 불안정성과 비대면 산업의 확산입니다. 감염병 확산으로 인해 일부 국가에서는 여행 제한 조치가 시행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여행 및 관광산업 관련 주식들이 하락세를 보였고, 이는 항공사, 호텔, 관광 관련 기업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 여행 수요가 줄어들면 성장세가 높아지는 비대면 산업의 경우 수혜 기대감이 발생했던 이력도 있었죠. 이와 같이 바이러스는 산업 구조에 변화를 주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과 그렇지 않은 사업이 구분되면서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내용들 잘 이해하고 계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엠폭스와 관련된 기업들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첫 번째로는 분자진단 연구 및 개발하는 전문 바이오 기업으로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 키트를 개발해 유명해진 회사죠.
구십 분 내로 확인할 수 있는 원숭이 두창 진단시약 노바플렉스를 개발하면서 엠폭스 관련주로 편입된 씨젠이 있고요. 두 번째로 줄기세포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는 파미셀은 엠폭스 치료제로 독점 공급하고 있는 브린시도포비어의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면서 상한가를 기록하며 엠폭스 내 대장주로 부각됐었죠. 세 번째로는 질병청과 함께 특허를 낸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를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었던 차에 확산세가 지속되자 주가가 연일 상승 랠리를 보였던 미코바이오메드도 대장주로 부각됐고요. 네 번째로는 삼십오 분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엠폭스 진단키트를 개발한 랩지노믹스도 엠폭스 대장주로 편입됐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디엔에이를 추출해서 원숭이 두창 감염 여부를 구십 분 내로 판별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개발했는데요. 원숭이 두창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함에 따라서 관련 키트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관련주로 편입됐습니다. 전달드렸던 기업들 외에도 엠폭스 관련 기업들의 변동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환자 급증과 엠폭스의 공포 모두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이슈라는 점 생각해 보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코로나십구 환자 급증과 엠폭스의 공포에 따른 감염병 진단 관련 종목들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런 비상사태 선언에 강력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결과가 심각해질 수 있는 시점에 더 나아가서 생각할 수 있는 투자 포인트는 무엇인지, 앞으로 투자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성공 투자를 위한 꼼꼼한 전략 저희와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